3개월 전에 토요일 늦은 밤 12시경에 건물에 불이 났었다.
Sai.
그날 나는 피곤하여 미리 잠들었다. 내가 잠자던 곳은 3층 위 다락방이었다. 2평 정도 되는 작은 방이었다. 창문은 있었으나 통문이었고 30cm 정도의 틈이 있었다. 그리고 더워서 출입문을 4분의 1 정도 열어놓고 잠들었다. 그런데 개가 짖는 소리가 크게 들려서 깨게 되어 시끄럽다고 말했더니 개가 조용하게 되었다. 개는 평소에 제가 3층 사무실에서 키우던 3살짜리 진도개였다. 평소에는 거의 짖지를 않는다. 그날은 1층에서 불이 나 연기가 통로를 타고 2층과 3층의 연기가 자욱하게 되었던 모양이다. 이미 3층 다락방 앞 계단 통로까지 연기가 자욱하였던 것 같다. 그때 잠을 자던 나는 질식해 죽어가고 있던 상황이었던 것 같다. 그런데 개가 심하게 큰 소리로 짖으니까 잠을 깨게 되었고 경보음을 듣게 되어 화재남을 인식하여 119에 신고하고 옥상으로 대피하였다. 이동하는 과정에서 폐연기를 마시게 되어 옥상에 도착했을 때 쓰러지고 말았다. 119 차량들의 소리에 정신을 가다듬고 보니 시꺼먼 연기들로 건물의 모든 구석구석까지 가득 차서 밖으로 세게 새어나가고 있었다. 소방대 구조대원들이 수색하며 질식하여 쓰러져 의식을 잃었던 진도개를 들고 나가서 쓰레기장에다 던져놨다. 죽은 줄 알았던 모양이다. 나도 구조대원들에 의해 1층 밖으로 나가 구출되었다. 정신이 하나도 없어 분별력이 없는 상태였다. 그런데도 개가 어떻게 되었는지 물어보고 개 있는 곳에 가봤더니 어느 소방대원이 개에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개가 깨어났으나 흔들거리며 사지분별을 못하고 있었다. 불은 진화되었고 나는 병원에 가서 산소호흡기를 이용하여 치료를 받았다. 돌아와서 개를 찾아보았더니 어느 분께서 개를 3층 사무실에 놔두었다. 나는 다음날 개를 병원에 데려가 75만 원을 들어 2주간 치료를 하며 산으로 데려가 많은 공기를 마시게 하였더니 다행히 개는 정상이 되었다. 2주간 심하게 꽥꽥거리며 심히 괴로워하더니만 후에는 정상이 되었다. 만일 화재 당시에 개가 짖지 않아 주었다면 나도 죽고 개도 죽었을 것이다. 물론 죽고 사는 것이 신의 손에 달려있다고 하지만 사람의 시각으로는 그렇다는 말이다. 아무튼 그 후로는 산책할 때마다 아는 사람들이 진도개에게 복둥이라고 부르고 있다. 개의 본래 이름은 성진이다. 그러다 사람들이 주인을 살려준 개라고 하면서 복둥이라고 하는데 괜찮은 호칭인 것 같다. 이렇듯 진도개는 위기 때 주인을 돌보는 본능이 있는 충성스러운 개임이 틀림없다. 털갈이 할 때는 불편하지만 가장 키울 만한 개가 진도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